지난 9월 10일 재정회계법인과 한국상속증여연구소는 한국공인회계사 감사반연합회와 상속증여 업무협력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재정회계법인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속증여 세무서비스 노하우 전수 시스템을 갖춘 법인이며, 감사반연합회는 회계법인 소속이 아닌 1,500여 명의 개인 공인회계사 회원으로 이루어진 단체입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재정회계법인의 나철호 대표와 감사반연합회 백동관 회장 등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상속증여 세무서비스 업무에서 긴밀하고 적극적으로 협업하기로 했습니다.
예, 공인회계사 하면 일반인들이 보시기에 기업의 회계 감사를 주로 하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세무 분야에서도 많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재정회계법인과의 업무 협약을 계기로 개인 회계사들도 일반들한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는 한국공인회계사 감사반연합회와 최고의 상속증여 노하우를 가진 재정회계법인의 업무협약이 보여줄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재정뉴스 강성민 회계사였습니다.